끄집어내서 배 그 폴대만 딱 내리면 이런 게 바로 행복이 아닐까?
그럼.
네, 오빠 view 보여드려요.
누가 장난 아니지?
아, 수동으로 틀어주시는 거예요?
터친다. 응? 이걸 못 탔어. 왜? 왜냐면 이 구멍이 작아.
여러분, 해가 너무 강해서 너무 더운 거예요. 그래서 저희가 뭐 한 줄 아세요? 지금 한 시간 동안 야매 타프를 <laughs> 완성했어. <laughs> 자, 나름 개방감이 있답니다. 그럼 이제 이럴 때 맥주를 먹으면 어떨 것 같아요?
완벽하쥬.
먹자. 배고파. 와, view 대박. 제천의 명물 빨간 어묵과 함께 view. 해가 지고 있어요.
들어주세요.
어디에? 진짜 오랜만에 불멍을 시작합니다. View가 미쳤어요.
너 요즘 매드몬스터 겁나 봐.
그지?
어.
너 내며들었지?
양갈비, 아니 양꼬치 먹어요.
음!
대박이지?
맥주 각이다. 음, 너무 맛있어.
어디 업체야? 봐야지.
내가 캡처해서 보, 보내준 거 있을 거야.
플레이? 플레이시 어디야?
음! 너무 맛있다.
여러분, 이거 쿠팡에서 산 건데 졸마탱.
이런 게 바로 행복이 아닐까?
그럼. 근데, 근데.
뭐가 어딨냐고?
음, 오늘의 밀푀유나베 예쁩니다. 둡랑자의 필수 코스. 야.
나 그 고추 있어. 나 고추 가지고 다녀.
여러분, 이거 샀는데 맛있어요. 그 맛 나요, 그 맛.
세 개 만 이천 원이야.
프레첼. 음, so good.
맛있지?
여러분, 눈으로 보이세요, 냄새? 진짜 존맛탱. 아, 뜨거워.
와, 맛있다.
맛있지? 맛있다.
어머니.
어머니 마트 다녀오셨어요?
음, 맛있다. 마트 다녀오셨어요?
시원하세요?
예.
아, 배 아파. 코미디 찍으세요?
아, 힘들었다.
여러분, 우리 각자 침낭 덮고 아늑하게 잡니다. 안녕. 안녕. 근데 나 안 잘래. 넷플릭스 볼래.
집게 좀 주겠어요? 감사합니다.
그러니까 차에 원래 되어 있는 거야?
응. 끄집어내서 배, 그, 폴 때만 딱 내리면 어.
야, 너 왜 이렇게 잘 붙였어? 야, 어떻게 이렇게 잘 붙여? 야, 개 신기해.
이거 한 달 가. 한 달 가.
이거 먹고 라면도 먹을 거예요. 음, 떡볶이랑 어묵이 이렇게 다 누들로 돼 있어서 굉장히 맛있을 것 같습니다.
또 뒤에 있어.
여러분, 목말라서 갑자기 온 카페 불독이에요.